1인 쇼핑몰을 하니까 쇼핑몰 모델을 제가 하잖아요. 얼굴을 다 잘라서 쓰거든요. 근데 그렇게 자르다 보니까 얼굴에 대한 자신감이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눈이랑 코, 윤곽 3종, 지방이식까지 하기로 했어요. 코 필러랑 턱 필러랑 맞았었어요. 코가 너무 낮아서 콧대 여기 눈이랑 다 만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맞았고 턱 필러도 제가 일자턱이어가지고 맞았는데 너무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엄청 만족했어요. <laughs> 없던 게 생기니까 기분이 좋아서. <laughs> 필러가 아무래도 퍼진다는 말도 많았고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좀 콧대가 뚱뚱해지는 느낌을 받아서 코도 하는 김에 할까 했는데 녹이고 보니까 진짜 너무 없어서 <laughs> 진짜 해야 되겠다. 코가 없어요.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. 제가 눈을 좀 덜 떠서 좀 여기 여백에 비해서 너무 작아가지고 좀 가로로 길고 큰 눈을 원했거든요. 그래서 수술을 해야 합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쌍꺼풀 라인이 있어서 절개는 안 하고 매몰로 하시고 뒷밑트임은 뒤에 공간 보시고 최대한 터주신다고 하셨어요. 뒷밑트임 이렇게 쫙 다. <laughs> 쫙 다. <laughs> 길게 <laughs> 최대한 틀 수 있는 데까지 쫙 다 잘랄 거예요. <laughs> 원래 쌍꺼풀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이 라인으로 부탁을 드렸고 뭔가 화려한 눈보다는 분위기 있는 눈매? 자연스러운 걸 많이 추구하는 편이라서 제 원래의 이미지를 많이 안 잃었으면 좋겠어요. 수술하기 전에는 코끝이 좀 떨어진 것 때문에 코끝만 하려고 했는데 필러를 녹이고 나서 콧대가 되게 낮았었구나 <laughs> 이러면서 제가 몰랐거든요, 필러 때문에. 그래서 너무 낮아서 콧대랑 코끝이랑 이렇게.
원장님을 신뢰하는 게 있어서 <laughs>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고 좀 잘 안 찾아봤거든요. 근데 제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것보다 제 얼굴에 맞는 라인을 원장님이 더 잘 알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무조건 <laughs> 무조건 자연스럽게. 윤곽 고민은 중학교 때 외모에 관심이 가기 시작한 때부터 하고 싶었어요, 윤곽은. 제가 얼굴이 크다 그랬어요. 저희 친언니가. <laughs> 친언니가 저한테 맨날 얼굴이 크다 하고, 친구들은 제가 옷으로 좀 항상 보완을 하고 다녀서 모르는데 이렇게 달라붙는 거 입으면 키랑 그런 거에 비해서 얼굴이 좀 크긴 하거든요, 제가 봐도. 그래, 여기가 일단 너무 길어서 여기 길이도 줄이고.
언니는 그런 얼굴이 작아요?
아니요. <laughs> 근데 언니도 작은 게 아닌데 크다고 하니까 큰 것 같고 여백이 많아요, 얼굴에. 제가 느끼기엔. 저 광대 45도 역광대랑 다 하고 사각턱이랑 턱끝 3종. 정면에서 보면은 좀 그런 게 안 보이는데 옆에서 누가 후면으로 찍어주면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. 코도 낮고 막 중간이 다 꺼져 있어서 그거는 볼륨으로 이렇게 맨날 해가지고 이마도 꺼내고 여기도 꺼내고 이래서 네. 옆태로 찍으면 이렇게 꺼내면 되는데 <laughs> 앞으로 찍으면 못 꺼내요. <laughs> 길고 일자로 넙대대해서 볼륨감이 하나도 없어요, 얼굴에. 여기 앞볼 쪽이랑 팔자도 제가 얘기는 했었는데 그렇게 막 추천까지는 안 하셨고 이마랑 이렇게 저는 이렇게 1인 쇼핑몰을 하니까 쇼핑몰 모델을 제가 하잖아요. 얼굴을 다 잘라서 쓰거든요. 할 게 너무 많아서. 근데 그렇게 자르다 보니까 얼굴에 대한 자신감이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얼굴 보기 싫어지는 좀 그런 게 있어요. <laughs> 윤곽이요. <laughs> 윤곽이 너무, 너무 궁금해요. <laughs>
잘 살아왔잖아요. 그래도 지금 20몇 년간 지금의 얼굴로. 그래서 정도 들었을 거 아니에요.
네? <laughs> 정이요? 그렇다 칠까요? <laughs> 잘 가고 다시 보지 말자. <laughs> 예뻐지게 다시 보자.
Keep it all for yourself, my love, 'cause it really don't matter to me.